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송영길 민주당 전 대표가 방금 전 연합뉴스와 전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젯밤 이재명 대표와 통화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조만간 입장을 낼 거라는데 지금 송영길 전 대표는 상당히 격앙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송영길 전 대표 전당대회 당시 이미 측근들이 송영길 전 대표가 있는 자리에서 돈봉투 논의를 했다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지금 송영길 전 의원의 보좌관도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재명 대표가 결국 제이티비씨 등을 통해서 충격 녹음 파일이 공개되자 손을 들었습니다. 검찰의 수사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 당 차원의 진상조사는 하지 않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송영길 전 대표가 대표 시절에 했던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자, 송영길 대표 시절 이 부동산 의혹이 불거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송영길 대표는 부동산 불법 거래 의혹과 관련해서 사실 진위와 관계없이 이 불법 거래 의혹의 의원 열두 명 전원에 대해서 국민 불신 해소라는 명목으로 자진 탈당 권유라는 초강수를 둔 적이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이미 이 공개된 녹음 파일로 연루된 정황이 확인된 윤관석 의원 등에 대해서 자진 탈당 또는 출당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재명의 고민이 시작됩니다. 자, 지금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어쩌면 이재명 대표의 범죄 의혹이 더 크지 않습니까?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일단 자진 탈당이나 출당을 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올 때가 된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송영길 전 대표 혼자서 죽겠습니까? 자, 송영길 대표로 선출되는 전당대회, 그때 돈봉투를 뿌렸다는 그런 의혹인데 송영길이 대표가 됨으로써 이재명 의원이 지금의 당대표까지 올 수 있었던 거 아니냐는 그런 분석이 합리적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렇게 이재명한테 많이 해줬는데 대통령 후보 선출되는데도 내가 도움을 줬고 그렇게 논란도 많았는데, 그런데 지금 나를 치겠다고? 어쩌면 물귀신 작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동반 탈당입니다. 내가 나간다. 너도 나가라. 자, 지금 송영길 전 대표는 상당히 격앙된 것으로 보입니다. 당이나 검찰이 소환, 나는 들어가지 않겠다는 입장을 이미 어제 에스비에스인가의 인터뷰에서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역시 지금 송영길의 기세를 보면 당장 들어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재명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민주당이 내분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이재명 의원이나 노웅래 의원이나 다 이렇게 불법 자금 의혹으로 체포동의안까지 왔는데 지금 삼백만 원 돈봉투 받은 사람들은 자진탈당 출당시키면서 백삼십삼억 원대의 뇌물 의혹을 받고 지금 기소까지 된 이재명 의원은 버티겠다는 거냐. 노웅래 의원은 지금 수천만 원 불법 자금 의혹인데 지금 삼백만 원 돈봉투 가지고 우리를 나가라는 것이냐. 지금 민주당이 자폭 분위기로 들어갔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오늘 사과를 했습니다. 지금 물증이 나오고 녹음 파일이 나오자 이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겠다고 생각했는지 오늘은 그 흔한 검찰의 뭐 표적 수사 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무슨 뭐 정치쇼다 이런 말도 안 합니다. 왜? 이렇게 했다가 지금 이미 드러나온 정황만 가지고도 민주당은 내년 총선에서 국민들로부터 외면받을 것 같다는 위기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특히 이천이십일 년 당시 송영길 대표가 부동산 불법 거래 의혹 당시 이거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국민의힘도 민주당도 이 부동산 논란으로 국회의원들, 자당 의원들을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왜 가만히 있냐는 겁니다. 자, 한 수도권 재선 의원은 내년 총선 유불리를 떠나 민주당이 죽느냐 사느냐가 걸린 문제다. 자칫 국민들에게 민주당은 전당대회에서 돈이 뿌려진 것에 대해 도덕적 경각심도 갖지 못하는 정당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 최소한 공개적으로 거론된 윤관석, 이성만 의원 등에 대한 출당 조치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출당을 시킨다면 이재명과 노웅래는 어떻게 하느냐. 자, 한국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속내를 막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른 의원은 이 대표나 노웅래 의원에 대한 검찰 수사는 정치 탄압이고 돈봉투 의혹은 정치 탄압이 아니라고 선을 그을 만한 기준이 있느냐고 한국일보와의 통화에서 말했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번 의혹에 연루된 의원들에게 강한 조치를 내릴수록 이재명 대표 본인을 포함해 야당 탄압으로 규정한 다른 검찰 수사와의 형평성 논란이 불거질 수 있다는 건 딜레마입니다. 사실상 관련자들의 자진 탈당이 필요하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한중진 의원은 연루된 의원들이 당을 생각해 어느 것이 당을 살리는 길인지 깊은 고민을 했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윤관석, 이성만 의원 말고 이재명, 노웅래 의원은 어떨까요? 당을 생각해서 나가야 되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송영길 전 대표가 연합뉴스와 전화 인터뷰를 했습니다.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과 관련해 조만간 귀국 문제 등을 포함한 입장을 밝히겠다고 했습니다. 송영길이 어떤 입장을 밝히느냐에 따라서 이재명 대표는 대표직이 날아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프랑스에 체류 중인 송영길 전 대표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이재명 대표와 어젯밤 통화하면서 이재명 대표의 말씀을 충분히 이해했고 내 입장도 충분히 설명해 드렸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재명 대표는 조기 귀국을 요청했다고 했는데 송영길은 반응이 없습니다. 그냥 조만간 입장을 밝히겠다. 송영길 전 대표는 여전히 돈봉투 의혹에 대해서 처음 말한 것처럼 모르는 일이다. 어떻게 진행됐는지 검찰이 조사하고 있다니 그 결과를 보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판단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이재명 대표는 오늘 민주당이 이대로 가면 폭망하겠다고 판단했는지 고개 숙이며 송영길의 조기 귀국을 요청했다. 그리고 검찰의 수사에 진상조사를 맡기겠다고 했습니다. 요청한다고도 했습니다. 자, 이제 송영길이 이재명의 뒤통수를 치고 있습니다. 어쩌면 물귀신 작전같이 야, 이재명 너는 왜 안 나가? 나는 직접적인 것도 없잖아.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송영길의 입이 열리면 이재명 대표 또다시 지금의 사법 리스크와는 또 다른 리스크가 엄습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